오, 하나, 둘, 셋, 넷,
Useless individual. Creature is dead. One enemy remaining.
넷!
Barrel of the gun is always.
와, 이분 아주 불멸이 깔끔하시네. 테두리도 없고 이거 이게 불멸일인가?
A는 내가 꽉 막는다. A는 내가 꽉 막는다고.
이응.
Get out of my way.
비비비비비비.
그만.
One down.
그만. 그만!
다 잡았어.
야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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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그만!
아, 니가 씨발 말 안 했잖아. 아, 니가 언제 나한테 말했냐?
One enemy remaining.
이번 거 씨발 달라고?
그만이라 했잖아!
아, 미션이 있다고 말도 안 했으면서.
왜 그만이라 했잖아, 일 킬 했을 때.
One enemy remaining.
아, 진짜 이 씨발놈아!
Team Ace.
아니, 아니, 아, 이걸 왜?
아, 님 연속 kill 그거였어요?
예, 예, 예.
아, 아, so, so sorry. 이거 끝나버리면 봐봐봐, 이거 미션.
One enemy remaining. Last player standing.
아, 아, 와바님
Attackers win.
예, 예.
연속 삼 kill 오억. 하지만 못할 시 벌칙이 있습니다. 벌칙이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정말 하시겠습니까?
다음 판 절 라운드 맞죠? 저는 타임 모인 게임에 참여하면 되는 겁니까?
예예.
Let's go.
오케이. 아, 네, 삼 연속 kill 못했네.
Win.
오징어 게임에서 탈락하셨습니다. 벌칙을 받으셔야죠. 어? 제껴? 다바님, 김된모 게임에서 탈락하셨습니다.
패자부활전 없나요?
그딴 건 존재하지 않고 바로 뒤지던데요. 원래 제가 말하려던 벌칙은 이십이 켜낭!
네. 잠깐만, 제가 잘못 들었나요?
형량을 줄여서 Radiant 켜낭!
제 말을 좀 들어보세요. 흥분하셨어요 지금 당신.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혼자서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말이 많습니다.
제 정삼창작 해드려서 일 코를 제가 더 드리는 대신에 승리시라는 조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도 정말 이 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?
당신의 오억은 유효한 건가요?
아, 그럼요. 과연 이번 라운드에? 기적적으로?
야, 다 기재 박혀있어.
오케이. 진짜로. 야, 야, 다 기재에 막혀있자. 야, 우리 장군님 가신다! 야, mid 나왔다. 죽었는데, 이미. 아, 마샬이 드시는데 게임을 어떻게 이겨? 야, B 가면 된다, 이거.
이러지 말라고, 이러지 말라고. B 가면 된다가 아니고 이러지 말라고. 제발 이거 세이지 해체하러 와야지.
어? 안 오는데?
세이지 해체.
안 오는데.
얘 여기 있는데? 아, 미친.
Attackers win. Last player standing.
정말로 찐막으로 정확하게 똑같이 전과 똑같은 조건 연속 삼 킬은 안 되나요? 지금이 사 킬. 저는 가능성을 단 일도 보지 못했어요. 박진감 넘치는 쫄깃한 그 상황이 단 한 번도 벌어지지 않았다고요. 하지만 만약 이 판에 삼 킬 연속 삼 킬 해가지고 진짜 만약에 제가 진짜로 실패했다, 그럴 시에 진짜 군말 없이.
오케이, 삼 킬로 하는 대신에 조건이 있습니다. 이제 제 오억은 사라졌어요.
뭐죠?
아, 오억 원해요?
그렇죠.
오케이, 그럼 오억 받고 그러면 그 아이키 분장하고 켜낭하세요.
지금 딱 일 코인 요청하고 있잖아요. 정확한 조건, 동정한 조건으로 깔끔하게 게임 해보지 않겠나?
예, 않겠습니다.
이 씨발아라! 대화가 안 통해, 대화가!
가보자! 캐리하러 가보자.
Concealment, blocking vision. Reloading. Reloading.
위, 위, 위.
Last player standing.
뒤, 뒤, 뒤.
One enemy remaining.
절대.
Satchel out. Satchel out.
나이스.
바바님, 저 사연kill 했어요, 사연kill.
아, 이 개새끼 존나 얄밉네, 씨.
이 사람 죽으면 이거 총 먹어야겠다.
I have the spike.
아이, 씨발아, 뭐하냐고.
뭐, 뭐예요? 디폴트 같이 하는 건데. 왜, 왜, 왜?
Enemy spotted. Planted. One enemy remaining. Reloading.
아! 아, 김된모 제발, 이 개새끼야!
야, 하나 여기.
이거 무조건 각이었다고!
Team Reloading. Satchel out.
일, 어.
어, 나 이걸 왜 못 잡았지?
thirty seconds left. Barrier created.
어우.
Useless individual.
하나. 아, 자리가 너무 위험한데? 둘.
Creature is dead.
셋.
나이스.
네!
One enemy remaining.
네!
Barrel of the gun is always
일 단계 성공. 이제 이기기만 하면 되네. 이기기만 하면 돼, 이제.
게임하면 돼.
나 일 받고 할게, 이거. 데미지.
Good.
Spike planted.
이거 smoke 치고 그냥 반해 찰 준비해봐. Smoke 좀 쳐줄래?
Concealment! Concealment!
한 명 해봐, 한 명 해봐, 빨리 한 명 해봐. 다 빨리 와서 해봐요, 빨리. 그냥 해.
Last player standing.
어, 다행이다. 오, 씨발, 샴메스 나가서 깜짝 놀랐네. 먼저 해줘, 먼저 해줘. 채팅님 먼저 해줘. 먼저 해줘야 돼.
Spike planted.
님, 님 들켰잖아. 먼저 해줘요. 아, 좆됐다, 이거.
야, 위에.
요로는.
Last player standing.
아, 씨티. 요로 몰라.
아니, 아이, 말을, 씨. 참자, 참자.
비비비비비. 비 백업.
사운드 안 들려. 잡았고.
에이바 에이바.
thirty seconds left.
야, 좌측으로 점프해봐. 점프, 점프, 점프. 점프해, 점프해, 이걸로. 어.
왼쪽 필, 왼쪽 필.
아, 뒤에.
Last player standing.
아, 씨발. 아, 난 열심히 했다. 아, 안 되겠다. 이 사람 면대 면으로 전화해야겠네. 님아, 하여튼 근데 약속은 약속이고요. 제가 또 열심히도 했고요. 변명의 여지는 이제 없습니다. 여기에서 만약 눈물이 나온다, 그래도 안 봐줍니다. <laughs> 여기 키자마자 발징어 게임이 씨야.
알아. 아, 알아, 알아. 좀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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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씨. 아, 예, 어.
아군이 한 명 남았. 적군이 한 명 남았.
아, 내가 이거 잡았어야 돼. 내가 잡았어야 돼.
아, 개 아깝다.
내가 잡았어야 돼. 아, 아, 씨발.
매치 포인트.